자, 대한민국이 마치 이제 식탐에 빠진 듯 이 쿡방과 먹방의 이야기에 열광을 하고 있죠. 왜 유독 우리는 이런 티비, 쿡방, 먹방의 이야기, 그 예능이 흥행하고 있을까요? 외국인들에게 이제 생각을 한번 물었죠. 그분들이 말하기를 한국 사람들은 유독 혼자서 식사하는 것을 싫어한다. 그래서 누구랑 함께 식사하는 문화가 있는데 혼자 사는 사람들이 그 티비를 보면서 아, 누구랑 같이 밥을 먹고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방송에 열광하는 것 같아 말을 해요. 요즘은 여러분 뇌생남, 뇌가 섹시한 남자 아세요? 근데 이것보다 더 대세가 요생남, 요리를 잘하는 남자가 섹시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혹 여기 중에 나는 뇌도 섹시하고 요리도 잘하니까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요. 자, 사복음서 예수님의 공생애 이 삼 년을 돌아볼 때에 쿡방과 먹방의 이야기로 시작했다가 끝을 맺어요. 광야에서 첫 사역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금식하시면서 먹을 것으로 시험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들로 인정되고 난 이후에 제일 첫 번째 기적이 뭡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최고급 최상의 포도주로 만들어내는 기적이었고요. 그리고 끝으로 유월절 마지막 만찬, 십자가 돌아가시기 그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양고기, 빵, 그리고 포도주와 함께 그들은 식사를 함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포도주로 시작했다가 포도주로 끝나니 오늘날 소믈리에, 즉 와인 전문가이셨죠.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셨다, 잡수셨다, 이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열다섯 번 이상이나 그려질 정도로 식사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오죽하면 예수님을 향해 먹기를 탐하는 자다, 이런 별명을 붙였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최영인 목사가 맨날 점심마다 최고급 요리를 먹으러 다닌다, 맛집을 찾아다닌다, 정말 고급 요리를 좋아한다, 저거 목사인지 먹사인지 잘 모르겠다. 여러분, 이런 소문이 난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가만히 있겠습니까? 큰일 나겠죠. 자, 예수님은 야, 최영인 목사 저거 좀 쓸만하니까 데려다가 좀 갖다가 부려먹을 만하니까 아, 식사 한번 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식사 자리에 사람들을 초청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죄인들, 실의에 빠진 사람들, 그 시대가 모든 사람들이 버렸던 소외된 힘들고 지쳐있던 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초청하셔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또한 그 교제의 자리에 함께 하셨어요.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들을 초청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도 하늘의 만찬으로 초대되신 여러분, 오늘 이런 위로와 격려와 새 힘을 얻는 귀한 성찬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최근 어떤 교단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목사님, 저는요 세례교인이 아닌데 성찬이 너무 은혜로운 것 같아요. 성찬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자, 교인의 권리 조항을 수정하면서 세례교인이 아니더라도 교인이라면 성찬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바꾸어놨어요. 더 황당한 것은 기독교 티비가 그 조치로 인해서 성찬이 더 활성화될 수 있다, 그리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전도와 선교의 문이 열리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다. 자, 우리도 이걸 전도와 선교의 기회를 삼자라고 소개를 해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교인은 누구든지 세례교인이어야 합니다. 즉, 세례받기 전에는 세례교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헌법상 구분을 하고요, 아직까지 그분을 교인이라고 보지는 않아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교회 안에 가장 센 직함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세례교인. 그럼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런 것들은 뭐예요? 기능적이고 직능적 표현이에요. 나는 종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직원입니다 하는 표식이지 계급이 아니에요. 가장 센 직함이 뭐라고요? 세례교인. 자, 그러면 헌법상으로 어떻게 그럼 구분을 하고 있는가? 이게 계급이 아닙니다. 구분이에요. 자, 원입교인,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고 공예배에 참석을 해요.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죠. 복음의 진리를 이제 제대로 배워서 교회에 출석하면서 학습도 받고 세례도 받을 예정에 있는 분이에요. 자, 두 번째는 학습교인은 뭐죠? 만 십사 세 이상 그리고 교회 육 개월 이상 출석한 사람이 당회가 신중히 이 학습 문답을 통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학습 교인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유독 한국 교회만 있는 제도예요. 자, 그리고 유아 세례인은 뭐냐? 어린 아이가 자신의 입으로 신앙 고백을 할 수는 없죠. 그러나 부모님의 신앙을 통해서 언약 아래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어요. 그래서 부모님은 이 아이를 입교 문답할 때까지 책임지고 기르겠다 약속하며 언약 아래서 그들에게 세례를 주죠. 자, 이제 마지막 세례교인, 이분들만 성찬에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유아 세례교인 또는 학습교인 또는 이런 입교 예정인 사람들이 이제 당회의 문답을 거쳐서 신앙에 합당하다 하면 이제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당회장이 세례교인 된 것을 선포하고 교회에 대하여 성찬에 참여하고 선거권, 피선거권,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봉사할 책임과 의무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런 구분과 함께 세례교인이 아니면 그럼 성찬에 참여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물을 수 있죠. 아닙니다. 좀 잔인한 말일지는 모르겠지만 세례교인이 아닌 이들도 이런 성찬식에 꼭 참석해야 됩니다. 오히려 거룩한 소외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성찬을 바라보면서 아, 나는 이 큰 복에서 소외된 자구나. 얼른 내가 커서 그리고 세례교인이 되어서 이 복된 예식에 참여해야 되겠다. 어머니 아버지와 함께 나도 성찬에 제대로 참여하는 세례교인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좋은 고문, 거룩한 고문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유아 세례를 받은 언약의 자손들과 함께 주일학교 학생들, 특히나 여러분 중고등부 학생들 중에 세례를 받은 자라, 그런데 오늘 성찬에 참여하지 않으면 우리 선생님들, 부모님들이 직무유기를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부모의 손을 꼭 잡고 성찬상에 함께 나와서 아직 세례를 받지 않더라도 그 세례를 받아보면서 거룩한 고문, 소외를 느끼게 되는 거고요. 또한 세례를 받았다면 부모님과 함께 한 떡 그리고 한 피로 잔으로 나누는 식탁 공동체인 거죠. 자, 그리고 성찬식 이 빵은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하나? 또는 포도주로 해야 됩니까? 목사님, 포도즙이 좋아요? 이렇게 물을 수 있죠. 한글 성경 번역에는 떡이라고 되어 있지만, 자, 실은 빵이었죠. 한국 교회에서 이제 성찬식 대개가 성찬식 빵으로 뭘 써요? 카스테라. 근데 왜 이걸 썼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혹여 옛날에 카스테라를 먹기 힘든 고급스러운 빵이었기 때문에 썼다. 또는 입에서 살살 녹고 다니까 막히지도 않고, 또는 맛있으니까 카스테라를 썼다. 이렇게 짐작할 따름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당시 때 카스테라를 사용하지 않고 빵을 썼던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성찬식은 마지막 유월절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이 자리에 제정을 하셨죠. 자, 유월절의 주 메뉴가 뭐였습니까? 양고기. 그렇다면 사람의 몸, 살을 상징하는 게 여러분 양의 고기가 나와요? 빵이 낫습니까? 너무 어렵고 힘든 질문을 했나요? 자, 왜 그리스도께서는 양고기가 아니라 빵을 가지고 사용하셨을까요? 여러분 중에 매일 triple A 한우를 반찬으로 드시는 분 있습니까? 저를 좀 초청해 주세요. 같이 좀 먹게요.
양은 유월절에만 먹는 특별한 음식이잖아요. 반면 빵은 매일 먹는 주식이에요. 주님께서 마치 광야에 만나를 매일 내리신 것처럼 매일의 양식이 되겠다 하는 선언이에요. 그래서 성찬식 빵은 매일 먹어도 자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빵으로 했던 거예요. 종교개혁가들은 당연히 평상시에 먹는 이 빵을 가지고 성찬식에 사용했어요. 자, 주님도 보세요. 떡을 떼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찬식 이 예식문에도 우리가 떼는 떡은 이라는 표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 달콤한 카스테라보다 식빵을 죽죽 찢어서 주는 그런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또 목사님, 다른 교회 보니까 마치 떡국떡처럼 생긴 하얀 전병을 사용하던데요. 어때요? 참 편리한 것 같은데요. 자, 이건 로마 가톨릭 교회가 그리고 동방 정교회에서 이 전병을 사용한 것에 따른 겁니다. 왜 그런 전병을 썼을까요? 동전만한 크기로 된 하얀 그런 떡국떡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이건 화체설 교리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피와 그리고 이 살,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이 떡과 잔이 그대로 거룩하게 예수님의 피와 살로 변한다. 여러분, 이런 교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빵 부스러기 떨어뜨리면 되겠습니까? 포도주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리면 되겠습니까? 아, 지나가다가 쥐가 먹으면 어떻게 해요? 그리고 고양이가 먹으면 어떻게 하고 사람들이 밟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렇게 함부로 소홀히 대하지 않기 위해서 이 전병을 사용했던 겁니다. 자, 정리를 해볼까요? 성찬식에 그러면 빵을 미리 적당한 크기로 잘라 놓는 것보다는 성찬시에 집례자가 큰 빵을 하나 들어서 쭉 찢어서 성도들에게 우리가 떼는 이 떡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걸 먹음으로 여러분 함께 참여합니다. 조금씩 찢어서 떼어주는 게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를 위해 찢어지시고 부서지셨다. 우리는 그 한 몸 그리고 한 떡 안에 식사 공동체로 참여한다. 더 선명한 메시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술에 대한 거부감이 있습니다. 어떻게 포도주를 먹을 수 있냐? 술을 먹을 수 있냐? 그래서 포도즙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 포도주라고 쭉 되어 있어요. 그러면 잘 희석시켜서 사용한다면 이 포도즙을 굳이 사용한다, 그런 이유를 가질 필요는 없겠죠. 자, 또 다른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목사님, 성찬식이 참 은혜가 되는데요. 그러면 좀 지루한 이 설교 시간, 찬양 시간 좀 생략하고요, 성찬만 좀 하면 어떨까요? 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자, 오늘날 현대 성도들은요, 설교가 없으면 예배가 아니다. 목사는 좀 흠이 있고 인격적으로 좀 안 되고 좀 깡패 같아도 설교만 잘하면 된다. 좀 이런 생각이 만연하지 않습니까?
설교에 목을 메고 듣는 것에만 익숙해 있는 설교 중독자들을 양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소위 설교를 잘하는 목사들을 찾아서 마치 백화점 찾아다니듯 교회를 수시로 옮기고 다녀요. 이 말은 내 귀에 굉장히 즐겁고 좋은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언제든지 나는 교회를 떠날 수 있다. 이것과 똑같죠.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들은 더욱더 설교에 대해 목을 메고 압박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청중이 의식돼요. 그러다 보니 청중의 분위기와 입맛에 맞는 설교를 하다 보니 점점 더 성경과는 멀어지고 복음을 말하지 않게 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설교에 대한 너무나 자신감이 차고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신교회가 너무 설교에 치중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네, 우리 개혁교회가 가지는 은혜의 수단 세 가지 말씀드렸죠. 뭐죠? 첫 번째는 말씀, 그림 좀 띄워주세요. 성례, 기도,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건요, 세 가지란 의미도 있지만 논리적 순서가 말씀, 성례, 기도로 가는 거예요. 종교개혁가들은 항상 이 순서를 고집했습니다. 왜죠? 초대교회는 말씀 예배를 먼저 드리고 이 부에 성찬 예배를 드렸거든요. 성례는 항상 말씀 뒤에 존재했습니다. 왜 그래요? 말씀 없이는, 객관적인 하나님 말씀 없이는, 계시 없이는 이런 성찬 예식과 성례를 하게 되면 미신적인 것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예가 뭡니까? 중세시대 때 로마 가톨릭 교회가 성찬을 미사라고 하는 미신적 행위로 전락시켜버렸습니다. 종교개혁을 하면서 이 우상과 같았던 이 미사를 다 없앴죠. 개혁을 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 성찬에 대해서 또 너무 터부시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한쪽으로 또 치우쳐서 말씀만, 설교만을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래서 성찬을 자주 하지 않게 되죠. 그게 당시 시대적 상황 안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하나의 시각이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칼빈 선생은요, 성찬을 매주 한번 시행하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성찬은 설교와 더불어 은혜의 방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성찬을 자주 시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고, 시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잃고 버리는 거죠. 성찬은 할 수만 있으면 자주 하는 게 좋습니다 하는 게 종교개혁가 칼빈 선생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로마 교회를 따라하기 위해서 우리는 매주 해야 됩니다. 성찬을 자주 합시다, 이 말이 아닙니다. 말씀이 말씀답기 위해서는 뭐예요? 성찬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설교자에게 집중하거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그저 귀로만 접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청중들도 똑같이 눈과 입과 손과 또 목구멍으로 먹고 마시면서 오감으로 느끼면서 성찬을 자주 함으로 말미암아 한 리더자, 설교자에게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하는 것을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나아갈 때 건강한 교회의 표지가 되며 거룩한 교회로서 흔들리지 않고 걸어갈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성찬식을 매주 시행하면 될까요? 잘 누릴 수 있을까요? 자, 성찬식을 매주 합시다 이러면 여러분 딱 드는 생각에 번거롭죠. 우선 우리 권사님들부터 표정이 굳어지실 거예요. 아이고, 좀 매주 설거지를 해야 하나? 그리고 저 포도주, 저 포도값은 누가 다 대나? 여러분, 어떤 이런저런 이유로 오늘날 우리 성찬은 소홀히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너무 자주 하다 보니 식상해지고 번거로워질 수 있기도 하겠죠. 그러나 거기에 비하면 성찬의 효과는 너무나 커요. 그런데 성찬의 의미가 자꾸 훼손되거나 또는 추가로, 추가로 고안된 것 때문에 오염되어 가기 시작했어요. 이 개혁교회 우리 성도들이 그 의미를 되살려 놓았지만 현대로 또다시 넘어오면서 성찬의 의미는 축소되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것으로 자꾸 추가하죠. 자꾸 성찬 외에 좀 감성적인 자극을 하는 동영상을 튼다든지 장엄한 신디사이저 음악을 통해서 우리의 감성을 자꾸 고취시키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성찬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은혜를 보이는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설교다, 이 말과는 전혀 배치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성찬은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광맥이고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여러분, 성찬의 의미를 잘 이해할 때에 여러분, 성찬을 자주 행하고 정말로 바른 성찬을 행할 때에 건전하고 또한 건강한 보편교회로 이르는 지름길이 되는 거죠. 자, 또 하나 우리 의문, 목사님, 성찬 후에 이 빵과 그리고 이 잔을, 포도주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처리합니까? 우리 개교회마다 빵과 포도주를 처리하는 게 제각각 다 다릅니다. 자, 대개가 우리 초기 선교사님들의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하죠? 성찬에 쓰던 포도주와 그리고 이 빵은 다 어떤 한 곳에 묻든지 태워버리게 되죠. 자, 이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로교회 또는 개혁교회 정신과 맞지는 않아요. 자, 로마교회가 떡과 잔이 예수님의 살과 피다, 변했다, 이걸 가지고 믿으니까, 화체설에 근거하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교회 안에 어떤 거룩한 곳에 따로 모아놓든지 묻게 되었죠. 그래서 그것을 신성하게 여겼던 거예요.
여러분, 또는 어때요? 어떤 교단은 성찬에 쓰고 남은 이 빵과 떡을 자, 목사님들하고 장로님들끼리 모여서 점심 식사 대신 그걸로 배가 부른데도 다 먹어요. 자, 이건 뭐예요? 아주 교권주의적 발상이죠. 성도들은 못 먹는 겁니까? 성찬 후에도 이 떡과 포도주가 미신적으로 진짜 주님의 살과 피다, 이것도 극단적으로 잘못된 것이지만 그냥 그저 이게 하나의 기념이다, 그냥 상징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땅에 묻거나 또는 교역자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은 너무 신비한 물질로 생각하거나 또는 너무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이게 양극단으로 잘못된 성찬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주님의 떡을 떼며 이 잔을 나눌 때에 이 성찬의 신학을 잘 견지할 수 있는 사월교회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고대는요, 이런 일이 있었죠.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신해서 갖다 주었어요. 자, 그러면 뭐예요? 그리스도 몸에 속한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장애인들, 연약한 자들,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참여하고 싶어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갖다 주었는데 그게 고린도 교회를 보니까 점차 미신으로 변하는 겁니다. 내가 아플 때, 내가 힘들 때 그 성찬 떡 그리고 포도주 좀 갖다 주세요 라고 해서 그것이 마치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오해를 한 거예요. 성찬의 요소들은 성찬식에만 사용되어야 하죠. 떡과 이 잔은 성례전의 역할로서 끝나는 겁니다. 남은 떡과 이 잔은요, 그런 의미에서 누구나 다 먹고 마실 수 있죠. 조심스럽지만 자, 떡과 포도주를 너무 신비롭게 생각하거나 또는 너무 경홀히 여기지 않도록 하면서, 이 포도주는 안 되겠지만 이 떡 같은 경우, 빵 같은 경우는 이 어린 아이들에게 잘 설명하면서 나눠줄 수 있겠죠. 어떻게 해요? 자, 나도 이 부모님과 함께 성찬에 참여하고 싶다. 나도 빨리 이 떡과 포도주를 받아먹는 엄마와 아빠와 함께 성찬에 참여할 날을 나는 기다린다. 여러분, 이렇게 언약의 자녀 안으로 키우는 교육의 목적이 된다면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자, 끝으로 오늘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성찬이 유월절 식사로 제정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이십이 장 십사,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자, 원하고 원하였다. 어, 두 번이나 똑같은 한 문장에 쓰고 있어요. 아, 유월절 식사로 이게 성찬이 제정되었다. 아, 성찬의 모체가 유월절이구나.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자, 주님께서는 한 다락방을 빌려서 마지막 장소 가운데 유월절 식사를 하다가 축사를 하시고 변하여 성찬을 제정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유월절 그림을 알아야 성찬의 본래 의미를 알겠네요. 유월절이 어떤 의미입니까? 자, 출애굽하기 전에 장자재앙을 마지막 건너는 그 과정 속에 십사 일째 되는 날 어린 양 잡는데요. 십 일째 되는 날부터 어린 양에게 풀도 먹이고 물도 먹이면서 집안에 길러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어린 양을 잡고 어머니는 무교병 그리고 쓴나물을 요리해서 함께 가족들이 먹게 되죠. 아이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묻겠죠. 아빠, 왜 어린 양을 잡죠? 왜 우리는 이때 양고기를 먹는 거예요? 엄마, 왜 지금 우리는 쓴나물을 먹고 이런 맛없는 떡을 먹는 거지요? 이때 아버지와 어머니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래, 이게 우리 선조 믿음의 선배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이런 방편이란다. 애굽의 노예 생활, 열 가지 재앙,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대한 성경적인 풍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식사를 하는 공동체, 그 식사 공동체가 바로 한 가족의 공동체가 성찬이었던 거예요. 그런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이 개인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 단위로 사월 교회가 함께 이 식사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 장 이십이 장 십육 절 보세요. 끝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겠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아, 이제 마지막이니까 이 맛 좋은 떡과 포도주는 못 먹는다. 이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이 모든 제사 제도를 폐지하고 내가 직접 어린 양이 될 것이다. 때문에 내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어린 양이 되며 제사와 제물의 모든 것들을 다 완성시키는, 이제는 유월절을 폐하고 성찬 예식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구원에 대한 기념을 베풀어 주겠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성찬 예식의 중요한 의미인 거예요. 유월절에 축사를 바꾸어서, 그리고 떡을 내 몸이라, 그리고 피를 통해서 자신의 포도주를 드러내어서 구원의 새 장을 여셔서, 자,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끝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 된다라고 해서 언약적 관점으로 끌고 와요. 자, 이 언약의 피가 어디에 등장하죠? 모세 오경 가운데 시내산에 이 언약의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로 말씀하시느냐? 이십사 장 팔 절에 보면요, 출애굽기, 자, 뒤에 보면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 제사 가운데 있는 그 언약의 피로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럼 봅시다. 제사 제도가 또는 하나님께 주신 이런 시내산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지켰나요? 못 지켰죠. 끝없이 동물이 필요했어요. 끝없이 제사장들이 필요했습니다. 끝없이 제사 제도가 필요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이런 새 언약을 세우는 제사로 보시고 제물, 제사, 제사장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합해서 그분 안에 율법의 마침을 이루셔서 이 유월절을 이제는 폐하시고 성찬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여 구원에 대한 기념 또는 기대를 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니 너희들이 이제는 새 언약을 받았다. 너희들은 진짜 하나님 백성 되었고 재창조되었으니 이걸 아주 쉬운 설교, 메시지, 강론, 실물 교육하는 게 뭐라고요? 성찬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거룩한 성도가 되어서 세례교인이 되어서 이 교회의 공동체성 안에 한 식탁 안에 우리는 들어왔죠. 그냥 우리가 입 바른 소리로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이렇게 우리가 인사하고 교제하며 나눌 수 있죠. 근데 처음 보는 얼굴, 그런 사람에게도 사랑한다, 여러분 이 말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이 성찬 테이블 앞에 나와서 함께 성찬을 받는다는 것은 성찬을 통해 우리는 한 몸, 한 교회가 되었다는 강력한 선언이고 표현이자, 나는 혼자가 아니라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교회 한 몸 되었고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은 내가 강력하게 한 몸 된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는 표현인 거예요. 청교도들은요, 가장 강력한 치리가 뭐냐면 수찬정지, 세례를 못, 성례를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저는요 이 성찬 예식을 준비하면서 이 제 마음 가운데에 이 가슴이 뛰지를 않는 거예요. 이 성찬에 대한 이 지식은 내가 얼마든지 많이 강론할 수 있겠는데 정말 이 의미가 다시 한번 내 마음 가운데 그냥 치러지는 관념적인 의식이 아니라 실제적인 사건으로 과연 나에게 다가오고 있는가? 이게 자꾸 나에게 드는 의문이었어요. 그러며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받을 때처럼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내가 이런저런 주석을 보고 성찬과 그런 성례에 관한 수많은 책을 보고 정리를 했지만 과연 내가 이 진짜 이 예식에 참여하면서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 그 은혜가 없는, 그런 내가 심장이 뛰는 터질 것 같은 그런 내 마음에 감동이 없는, 그게 정말 예식이 맞는가? 정말 신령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과연 써먹으려고 이 자리에 초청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예배자로 진짜 식사에 초대하는 마음 편안하게 놓고 정말 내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참여하는 마음으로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떠먹을 때에 내가 위로와 격려와 회복이 있는가? 여러분, 오늘 이 구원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에 대한 기념, 그리고 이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이 세상의 성찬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원한 잔치를 초대받았다. 나는 곧 있으면 그 만찬장에 나아가서 이 세속의 때를 벗어내고 이 세속의 가치를 벗어내고 형제와 자매와 한몸 되는 그런 놀라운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찬 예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